엄마들 옷 바꿔 입으니까 이쁘네.
그 바꿔 비싼 돈 주고 샀는데.
아니 이건 그거 시합용. 저 앞뒤 이제 앞 앞뒤 몸으로 이게 이렇게 보통 농구팀 보면 두 개, 두 개 유니폼 맞춰줘. 그래서 앞뒤 앞뒤 자기 자취할 때 앞뒤 하고 시합 나갈 때 우리 시합 나갈 때 비슷해. 결국 하나 앞뒤 하나 싼 거에 삼만 오천 원, 사만 원.
응?
안 사면
아,
야, 너 진짜 그러지 마라. 싫어 입고 위에 거 다 밟아먹고.
옷 바꿔 입어야 되나? 그냥 바꿔. 아, 사람 많네. 별로 안 안 뛰려고 오늘.
어제 누가 다 어제 저 누가 다시
앞승을 한 개 뛰어야 되는데 오랜만에.
야야.
어?
다음 거 다음 거 사진 찍지라. 내가 이걸 찍어 할게.
아니 안 뛰려고. 사람 많아.
아,
사람 많아. 나 올라왔어. 다음 주 다음 주 제주도 가서. 어, 얘는 안 돼? 안 온대?
이거 뭐 아까
물어 물어 물어. 그래? 그만 온다 이거.
신혼이 성격에 보면 또 뛰어야지. 안 뛰고 그러면
대병이 아침에 시몬이랑 같이 운동해요 요새도.
음, 음, 음,
헬스. 무릎 괜찮아? 무릎 괜찮아 안 좋아? 시몬이.
음.
빅이 너무 없네. 성격밖에 없고.
야, 그만 파먹어라. 어? 저희들 먹어 있다. 맨날 먹어 이거. 이빨 먹고 있다.
대병입니다 저거.
어, 뭐 체육관에 쥐가 있나? 와, 여기 엄청 큰 쥐가 있다 여기. 캐나다쥐.
아 근데 안 되겠더라. 골스 이번에.
음.
듀란트는 없으면 안 된다.
듀란트 나와도 안 될 것 같더라, 이번에.
아, 듀란트 하면 된다.
아 근데 몸이 안 풀리잖아, 막 운동 안 하잖아.
듀란트가 원래 안 하면 안 잘했지만 저도 대박 잘나지.
아니 레너드가 그래 잘할 피 잘하 잘했나? 세난에 있을 때도 잘하긴 했었는데
진짜 잘.
잘했는데 이렇게까지 안 했는데 역시 그만큼 걔가 그게 있는 거지.
나는 개인적으로는 토론토에 그 라울이랑 그, 그 지금 저기 세난 간에 있잖아.
응.
누구지? 바꾸네.
그거 누구고?
어? 밴플리트?
어, 그 세난 세난이랑 그 라울이, 예, 걔랑 아니 세난이 그 라- 뭐고 레너드랑 교체한 애 있잖아요.
아, 아, 그린? 아, 드마 드로잔.
예, 걔랑 걔랑이랑 딱 맞,
들어오자 들어오자 들어오자.
근데
드로잔이랑 걔랑 딱 맞는 것 같아요.
근데 작년에도 그 샌안토니오가 이기고 있었잖아. 골드 골든 스테이트 듀란트 다 해서 카- 코아이 때문에.
카와이가 점수를 잘 넣죠. scorer가 완전 scorer예요.
응. 어, 수비 다, 다 잘해, 다 잘해.
수비도 잘하고 팔이 길잖아 일단.
어.
그래, 듀란트하고 설탕하고 다 이거 다 치르고 나오면 안 돼.
듀란트 나와도 이길 것 같아.
이번에는 안 될 것 같아. 토론토 안 될 것 같아.
듀란이
아니, 작년에도 뭘 코아이가 누가 있었어요. 작년에도 이기고 있었는데 코아이가 누가 있었어요. 오, 토론토가 더 좋죠, 팀이.
글쎄다. 근데 올해는 정말 토론토가 운이 좋다. 막판에도 어 진짜 겨우 딱 득점 역전으로 올라왔는데 골스가 완전 뭐
솔직히 난 솔직히 밀워키 올라올 줄 알았는데 밀워키 올라올 줄 알았는데
어,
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올라왔는데
거기서 이제 안 되더라고.
나 나도 나. <laughs>
그래 내가 아니 밀워키 토론토 토론토 올라오길래 내가 토론토 왔는데 지금 듀란트 없- 없길래 내가 아 이거 진짜 진짜 토론토는 천원이다 생각했는데 삼십까지도 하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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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니까
솔직히
음.
완전 천 완전 천원.
어,
어! 촬영자 데이빗, 촬영자 데이빗.
아니 승호 <laughs>
애비 좀 촬영 좀 잘해라 자꾸 그러지 말고.
야 데이비 형 촬영하는 거 못 본다. <laughs>
계속 깜빡하고.
깜빡깜빡. Three? Three?
쓰리.
그 그거는 찍겠다.
Three였어요?
어, three.
어, 역전했어. 속공이라 쓰리 하나 더.
아, 좋다, 나이스. 팔 대 칠.
비에프는 저거 친구들 여러 명 할 때 비에프, 요 친한 아들 할 때 스위시.
아, 그래요?
비에프 할 때 사람들 많았는데
빨리 프렌.
이건 네.
아, 촬영장.
내가 하면 안 되겠다.
<laughs> 뭘 내가 하면 안 돼요. 형, 이거 해요.
거의 계속 오는 것 같은데.
이렇게 할까? 어.
오늘 세 번째.
<laughs>
현수 형보다 많이 오는 것 같은데. 현수 형 오랜만에 왔지?
저요? 저번 주 왔어요.
저번 주에 나왔잖아.
아주 나, 나 왔는데.
그러다 보자.
와, 좋다. 뭐라고? 방송이 뭐라 하는데? 안 들려.
형님 체육관 몇 시간?
아, 방수판 가린다고.
나이스. 어.
아!
야, 드리블 해갖고 한번 치고 올라가면 되지. 그 바로 할 거야.
어, 여기 야구 관중 같았다.
근데 저런 실수 많이 한다.
술 취한 야구 관중.
우리는 지금 올려야 돼.
<laughs> 왜요, 왜요, 왜요? 어, 왜요, 왜요?
아니야. 아니야.
어, 어디 찍고 있어요, 지금? 일 분!
게임만 땡이네.
일 분 남았습니다, 일 분! 원 미닛. 육, 오, 사, 삼, 오십 초. 삼십 초.
팀 어떻게 나왔어, 승호야, 팀.
네?
저 한 사람 다, 딴 팀이야?
네. 삼 파전.
용병팀 팀 하나, 세 팀이야.
세 팀.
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늦은, 늦은 것 같은데.
네?
늦은 것 같은데.
십사 대 칠.
<laughs> 진 거.
여기.